어디가 아프세요? 공격력 증폭. 치료를 시작하죠. 제가 화물을 움직이죠.
그러죠.
공격력 증가. 치유의 물결 가동.
치유 증폭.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좋습니다.
화물을 지켜요.
내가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계속 밀어붙여요.
안녕.
제가 왔어요.
쓰레기촌에 온 걸 환영한다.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공격받고 있어요.
알겠습니다.
제가 보살펴드리죠.
적을 포착했습니다.
강화 중. 적을 쫓아주세요.
막을 수는 없습니다.
말끔히 치료해드리죠. 공격력 증폭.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발할라를 향하여. 어디가 아프세요?
عامل ايه؟ 반갑다. 넌 내가 지킨다.
화물이 멈췄습니다.
반갑군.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적이 절 공격해요. 발할라를 향하여.
시간 딱 맞췄어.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치유의 물결 가동.
지원이 필요합니다.
아무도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석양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발할라를 향하여.
정말 나한테 관심.
안녕하세요.
현대의학의 힘이란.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어요. 의사가 필요한가요? 궁극기가 준비됐어요. 강화 중.
마치
치료를 시작할게요. 지원이 필요해요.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제가 여기 있어요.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공격력 증폭. 계속 움직입시다.
적을 포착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제가 화물을 움직이죠. 지원이 필요합니다. 계속 밀어붙여요.
점수 3대 0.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지금 터진 거 맞죠? 아, 업데이트하고 나서 터진 거 같아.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아, 그 사이트예요, 그게?
오케이, 감사합니다.
이거 원숭아, 얘네 이 다리까지 올 때까지 너 점프 뛰면 안 된다. 여기까지 올 때까지 기다려야 돼. 여기 여기 여기.
뒤에 자리 잡을게요.
아, 앞에서 말할 필요 없어.
안녕하세요.
내가 무사히 집으로 돌려보내주지.
반갑습니다.
5, 4, 3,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뭐야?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우리 위도 죽었네. 바스 나왔는데 내가 이럴 줄 알았어. 기다려 기다려. 다리 밑에 올 때까지 대기. 다리 밑에 올 때까지 대기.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겐지 필. 야, 바스 때려, 바스 때려, 바스 때려, 바스 때려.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바스 자요.
바스 필, 바스 필. 이거 똑같이 가자. 저 뭐야, 원숭아 너 라인 할래, 오리사 할래? <clears throat>
아, 나 좀 도와줘요.
우리 팀 바스 하나 꺼내와. 바스 하나 꺼내와, 바스, 바스.
제가 필요한 곳으로 가야 합니다.
괜히 힐 밴이었는데 까비.
쟤네가 궁이 더 빠르거든. 우리 탱이랑 딜 바꿔갖고 그거 알고 있어.
빼야 될 것 같은데요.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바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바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겐지 튕기기 빠졌다.
제가 왔어요.
바스야, 여기서 화물 튀어나오면 잡아야 된다. 내가 잘 막아줄게.
강화 중.
오리사 방벽 깔아야 돼. 바스 뒤로! 방벽 깨진다. 아이고.
발할라를 향하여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겐지 반. 겐지 3분의 1. 겐지 다운.
공격력 증폭.
그렇지, 들어가자. Pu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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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sh. 얘들아 푸시.
어디가 아프세요?
우리 발키리 안 탔나? 메르시 죽었나?
그렇지.
제가 필요한 곳으로 가야 합니다.
아, 이걸 살렸다.
<clears throat> 일로 잘해.
여기 2층에 바스 자요. 2층에 바스, 2층에 바스 자요. 아, 뭐야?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아, 조심해서 다녀와.
강화 중.
엄마가 태우러 온 거야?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공격력 증폭.
<clears throat> 우리 메르시 아직 발키리 안 썼다.
053.
오케이.
고마워, 자기.
바스 come come come. 오리사 바스 있는 대로 오리사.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라인 방벽 혼자 못 버텨. 일단 방벽, 야, 바스야 좀만 뒤로. 오리사 방벽 좀 깔자. 깔아줘. 그치, 그치, 됐다. 우리 트레 죽었다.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공격받고 있어요.
정크랫 조심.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아이고.
겐지 잔다, 겐지 잔다, 겐지 잔다.
적들이 교란합니다.
부활 되나 라인?
여기.
우리 다시 싸워요.
아, 겐지 딸핀데.
강화 중.
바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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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얘들아. 정크랫 조심. 야, 오리사 뒤에 정크랫. 오리사야 뒤에 정크랫. 그렇지, 트레 잘한다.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싸웁시다.
바스 좀만 후진할래? 아이고, 막아줘야 되는데. 그치, 내 뒤로 와.
방해받지 않고 일하고 싶군요.
빼야 될 것 같아요.
아. 바스야 2층 올라가자 나랑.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clears throat> 아, 이거 정크랫 좀 봐줘야 되는데 이거 정크랫 보기 힘든가?
파라 꺼내도 될 것 같기도 한데.
제가 보살펴드리죠.
아, 근데 트레 잘해주고 있으니까. 여기 괜찮지? 깔고.
강화 중.
오리사 깔고. 오리사 방벽 바로바로 리필 좀 해줘.
아니야, 일단 트레도 일단
아, 일단 해, 일단 해. 트레도 나쁘지 않아. 펄스만 채우면 계속 밀어내니까. 정크랫 2층. 이거 오리사랑 라인 방벽이면 쟤네 못 깨거든?
계속 연결 중이에요.
오리사 방 리필해야 돼. 오케이, 나이스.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치유의 물결.
겐지, 겐지.
겐지 필! 겐지 스팀 죽어.
끝나지 않았어요.
야, 바스 왜 내려왔어? 야, 바스, 씨.
발할라를 향하여.
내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아주 잘하셨습니다.
야, 정칼에 여기 있네, 여기. 야, 바스야, 너 내려가지 마. 그 좋은 자리를 왜 포기해.
어디가
올라갈 때 한참 걸리는데.
제가 여기 있어요.
내려가지 마, 내려가지 마. 그치, 방벽 좋다.
절 믿으세요.
저기 상대편 2층 쪽에 정크랫 있어요.
계속 밀어붙여요.
방벽 깔아주고, 오리사. 리필. 그치.
메르시 형 이리와. 아, 파르시구나.
또 뒤돌았어요.
약간 이거 방벽 좀 튀어나와 있는데 바스.
아직 곁에 있어요.
됐어. 저기
의사가 필요한가요?
타이어 날라오면은 그냥 몸으로 막아야겠는데.
강화 중.
저 혹시 모르니까 이쪽에 있을게요.
아이고.
날라와, 날라와.
근데 초강력 깔면 바스한테 공buff 살짝 줘도 돼.
발할라를 향하여.
야, 깔어, 초강력 깔어.
어디가 아프세요?
와, 졸라 세다, 이거 까니까.
본때를 보여주세요.
야, 뭐야?
모두 함께
쟤네 왜 두 명이 됐어? 폭탄! 타이어 일로 올라, 어, 뭐야, 타이어 깼네?
나이스.
그렇지. 잘 쏘네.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겐지, 겐지 올라와요. 겐지 올라와요.
아, 겐지 내가 잡으면 돼. 라인 있잖아.
제가 왔어요. 반드시 명중시키겠습니다. 잘했어.
화물. 나이스.
시스템 효율 최대.
<clears throat> 이게 지들께 지들이 뒤지죠? 그니까 바스랑 거기서 왜 꺼내. 수비가 훨씬 유리한데. 꺼내면 안 되지.
의사가 필요한가요?
그래요, 안 그래요? 부실고래들이나 저런 거 당하지.
남은 시간 30초.
뽕검인가?
그 뽕공인지요 왼쪽에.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제압했어! 제압했어! 뒤져, 이 새끼야.
나이스.
곧 치료해드리겠.
어, 뭐야? 우리, 아, 누구 죽었는데?
남은 시간 10초.
아, 뽕검 겐지 존나 웃긴다, 쟤. <laughs>
말끔히 나았어요.
아나 잔다.
수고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나 파츠 나올래나?
최고의
오, 바스 파츠.
동시 처치.
와, 뭐야?
처치.
데미지 실화야?
그리고 공buff랑 저 초강력 증폭기 겹치니까 졸라 세다, 진짜로.
바스가 저래서 사기.